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또 실시간 켜봤어요. 오늘은 되게 실시간 많이 킨 날이네요. 제가 갑자기 고민이 생겨가지고 한번 켜봤는데 들어와줘서 제 고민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. 음, 제 고민이 뭐냐면은 제가 엊그저께 만난 저에게 그냥 친한 남사친이 있는데 걔가요 스킨십을 너무 많이 해요. 그래서 걔랑 심쿵하는 경우가 많은데 애들 얘기를 듣자면 걔가 저를 좋아한대요. 근데 저도 호감이 좀 있긴 있는 편인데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답니다. 그래도 호감이 가긴 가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